신입생 아이들아, 우리 꼭 우승 알지?
나 아니야.
어?
우승은 우리가 싹쓸이하자.
어디 들어가요? 일어나요?
우승은 우리가 싹쓸이하자.
안 돼, 안 돼.
이제 같은 중학교 같은 배를 탔으니까 정신 차려서
어떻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운동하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게 중요해요.
아이고야.
베컴처럼 개인기를 잘하고 카를로스처럼 왼발 강하고 호나우두처럼 센스 좋고 그런 땡땡이가
아, 진짜 그렇게, 진짜?
와, 진짜 이럴 거야?
2003년 1월 27일.
한 분이 없어졌어요.
빨리 올라, 올라, 올라.
베컴처럼 개인기를 잘하고 카를로스처럼 왼발 강하고 호나우두처럼 센스 좋은 땡땡이.
아.
그럼 월드컵을 나가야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저 지금 레오 씨 얼굴에 혈색 도는 거 처음 봤어요.
네.
아.
네.
아니 평소에 굉장히 과묵하고 <laughs> 지금 목이 타나 봐.
아, 미칠 것 같아.
어떻게 미안해요. 이런 거를 공격해서.
와, 짱이다.
어.
재밌네요.
재밌다.
이거는 레오 씨죠?
네, 저네요.
카를로스.
네.
네.
네, 이 얘기가 나오는 순간 신입생 아이들아 하는데 벌써 저 밑으로 땅바닥으로
네.
숨었어요.
꺼졌어요.
붙었어요, 바닥에.
오, 근데, 신입생 아이들아. 오, 이거 어떡하지? 신입생 아이들아. 어떻게 그렇게
베컴처럼 빨라. <laughs>
이때 축구를 굉장히 열심히 했나봐요.
어.
네, 축구 선수를 할 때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포지션이 뭐였어요?
저 왼쪽 윙이요.
윙.
아, 날개.
이야.
날개.
아.
맛있지.
그렇군요.
아, 어머니.
갑자기 치킨.
그래요. 아니, 뭐, 이렇게 좀 리더였나봐요.
아니요. <laughs>
아, 그냥, 아,
굉장히 친구들을 아우르는 이런 포스가 있는 글을 남겼어요. 네.
아이들아.
아, 어릴 때니까.
네.
근데,
네.
근데 약간 그런 거죠.
신입생 아이들아.
지금도 우리한테 뭐, 얘들아 뭐 이런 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자라는 조언은 하지만 그 뒤에 말이 <laughs> 베컴처럼
네.
카를로스처럼 빠르고?
조용히 해.
근데 이게, 레오 씨가 중학교 1학년 때 학교 축구부 카페에 남긴 글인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어요.
아.
조회수가 1191이에요.
오.
아시는 팬분들은 아신다는 얘기예요, 지금.
아.
이 축구부가 1000명이 넘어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비밀리에. 그쵸.
<laughs>
축구부대.
아, 하긴.
아, 그래요.
오, 근데, 오.
굉장히 승부욕이 좀 굉장히 보이는 글인데, 이 글의 댓글이 굉장히 궁금하군요. 아무튼, <laughs>
내가 가사 하나 달아야겠구만.
재밌습니다. 승부욕이 느껴지는데, 좀 레오 씨가 승부욕이 많은 편이에요?
굉장히,
아, 굉장히 근성이
네,
네, 굉장히.
있어요?
엄청나죠.
굉장히 강하죠. 승부욕이 진짜 강해요. 그러니까
엄청나죠.
그래요.
되게 작은 그냥 장난으로 하는 게임에도 이겨야 돼요.
목숨을 걸고. 아, 그래요. 그때 라디오의 제왕 보니까, 아,
네.
네.
소리 없이 강하다라는 게 레오 씨를 두고 하는 말이었어요.
그럼요.
네.
소리 없이 가네.
네.
아무튼 저 레오 씨의 저런
베컴처럼 빨라가지고.
아.
표정을 봐서 너무 좋아요. 항상 똑같은 표정만 봤는데 오늘 처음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 표정을 볼 수 있네요.
아.
<laughs> 아무튼 미안합니다.
아.
아,
사과하겠습니다. 네. 아, 재밌네요.
괜찮아요.
근데 귀엽잖아요.
귀여워요.
네.
귀여워요.
귀엽네요.
남들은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데 본인만 창피한 과거가 있거든요.
그럼요.
어.
저희는 그걸 중점적으로 <laughs>
그쵸. 아.
깜찍이야, 깜찍이.
파헤치고 있습니다.
그때는 안 창피했을 수도 있어요. 그쵸? 어릴 때니까.
네.
창피하면 안 쓰죠.
그렇게.
<laughs>
그래요. 자, 그러면 이쯤에서 네, 빅스의 라이브를 또 한 곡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갑자기 레오가